동영상? 여기, 여기 몇 층이었지? 쌤 저녁까지 어떻게 이렇게 남아 계셨어요?
어서 와. <laughs> 진짜 찍고 있어. 저 창의설계.
아, 장설.
네.
장설 정말 열심히 하셨네요.
저 이런 거 진짜 못합니다.
오늘.
큰일 났다.
잘 못 웃어.
음, 되게 자연스럽게.
안 보고 그냥 웃을 수는 있는데.
맞습니다.
음.
오늘 벌써 여섯 명 학부모님과 상담을 끝냈습니다.
저녁 식사 후에, 어, 핑크. 좀 웃어주세요. 왜 화내고 있어요?
너 귀찮은 거야?
응.
누군데? 누군데? 딱, 딱 따라다니면 카메라를 진짜 의식을 안 한대.
어, 맞아. 의식 안 하고 그냥
아,
원래 의식을
원래 하던
그때부터
계속 그렇게 할 수 없잖아.
대로 하게 돼.
어?
피곤해서.
그래.
그러니까 아예 카메라 자체가 그냥 없는 듯이 그냥
응. 응, 행동에서.
익숙하니까.
응.
음.
그러니까
평소 모습이 나오는 거 좋대.
지금도, 지금도 익숙하게.
긴장도 한두 시간인데.
익숙하게, 그쵸.
저 이제 완전,
그러면,
뭐 인간극장이 나와요?
저, 예.
언, 언,
할 줄 알았는데. 전기, DC supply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잘 못 다루대요. 아직. 중학교에서는 그냥 안 돼요.
그 뭐야? 이게 그, 그,
멀티미터, 예. 그것도 예, 다 못 써가지고. 제가 그냥 저도 좀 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. 조금 기다려봤는데 애들이 아직 불도 못 켜고 있는 거예요.
괜찮습니다.
그래가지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만져줬더니 아직 훈련, 그런 훈련 잘 안 돼 있나 봐요.
그 기간 정했으니까 그 기간 안에 근데 또 하나만 해도 그, 그, 그 PT 할 때 그걸 없어.
예, 좀 그래서 아, 교육을 좀 시키고 좀 해야겠다 해서 제가 오늘, 오늘 그 교육을 시켰어요. 그냥 던져줘놨더니 낑낑거려서 교육을 좀 시켜야겠어요.
그러니까 간단하게 짤로 그거 사용법 이런 거 해가지고 뭔가 물지부 홈페이지에 올려놓든지 그렇게
맞아요, 맞아요.
맞죠. 아,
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그냥 그런 걸 좀 해야 돼.
우리 그런 게 필요해.
간단한 도구 같은 거 쓰는 방법 있잖아요.
음.
예, 예.
그걸 그냥 올려놓으면 모르면 그 들어가서 그냥 클릭해서 봐.
진짜 간단한 것들, 기본적인 것들.
그냥 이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음,
일일이 설명하는 게.
응, 그래서 제가 그 아이도 못하고 낑낑거릴 거예요.
음,
야, 유튜브 들어가서 좀 찾아봐라. 이랬더니 그제서야 이제 연결하고 이러더라.
음, 음, 음,
아, 그때 일일이 다 매번 교육하기도 좀, 예,
음,
맞아요. 그 간단하게 많이 쓰는 도구는 차라리 그렇게 한번 만들어 놓는 게.
예.
음.
그럼 뭐 또 2년차 강준구 쌤이 모델로 해가지고
아, 올해 제가 할 일이 많군요.
이거 연,
네. 이제 제2의 유튜버로,
촬영은 또 다른 사람이 좀 해주고.
음,
좀.
지금 하고 있잖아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